서론을 작성하실 때는 무엇보다도 어, 뼈대를 먼저 짜서 본문을 작성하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본문도 작성할 때 흔히 하시는 분들, 특히 뭐 질적 연구도 그렇긴 하지만 특히 통계를 돌리는 양적 연구의 경우에는 어, 경험적으로 서론을 먼저 작성하는 것보다는 삼 장 연구 설계를 작성해서 특히 연구 대상의 근거랄지 삼 장 연구 설계 방법론이 연구 대상의 선정 근거 또는 어, 가설, 모형, 그 다음에 변수의 조작적 정의, 측정 도구, 분석 방법, 이런 것들이 어, 픽스가 되고 교수님한테 컨펌이 되고 픽스가 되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서론을 아무리 써놔도 변수나 모형이 틀어지면, 달라지면 거기에 맞게 서론을 또 다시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들 서론부터 써서 교수님한테 어, 이렇게 지도를 받고 교수님이 또 뭐라도 써서 서론이라도 써서 가져오라고 하니까 서론부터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급하게 막 씁니다. 그런데 서론부터 쓰는 것보다는 삼 장 연구 설계를 픽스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서론을 쓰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렇게 쓰시고 혹시 서론이 작성됐더라도 이제 통계 분석을 한다든가 본문을 작성하고 그 내용에 맞춰서 다시 검토해서 이렇게 수정 보완해야 되는 겁니다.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 제기, 연구 배경, 연구 질문을 던지고 어, 그 다음에 어, 구체적인 연구 목적 또는 방법 범위까지를 뼈대를 짜서 본문을 썼을 때 하나도 빠짐없이 순서대로 물 흐르듯이 스토리텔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서론에서 어느 누가 읽어보더라도 음, 아, 이 논문의 전체적인 윤곽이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모든 강의 때 말씀드리지만 논문의 체계나 구성, 인용표시, 참고문헌 형식, 특히 어, 인용표시나 참고문헌 에이피에이 스타일, 시카고, 하버드, 밴쿠버, 엠엘에이 여러 스타일이 있는데 대학 양식에서 요구하는 형식대로 맞추셔야 되고, 또 학술적 글쓰기 원칙에 맞춰서 이제 본문도 문맥을 매끄럽게 수정을 해줘야 어, 우수한 논문이 되겠습니다.